마음 산책 세 번째 이야기. 천천히 살아도 괜찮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마음 산책에 함께 걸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월요일 아침이라는 건 늘 그렇습니다. 밀려오는 일상과 해야 할 일들, 그리고 아직 깨어나지 않는 마음 사이에서 우리는 잠시 흔들리곤 하죠. 하지만 오늘만큼은 조금 천천히 시작해도 괜찮습니다. 빠르다고 해서 더 많이 사라지는 것도 아닙니다. 때로는 느리게 걷는 사람이 더 멀리, 더 깊이 도달하기도 합니다. 우리는 바쁘다는 말을 습관처럼 사용하지만 사실 바쁜 건 마음일 때가 더 많습니다. 몸이 아니라 마음이 앞서 달릴 때 조금만 멈추면 되는 것을 우리는 자꾸 더 뛰려고 합니다. 천천히 산다는 것은 게으름과는 다릅니다. 그건 나의 속도를 아는 일이고 내가 감당할 수 있는 만큼만 오늘을 받아들이는 일입니다. 어쩌면 삶에서 가장 지혜로운 태도는 앞서가는 것이 아니라 뒤처지지 않으려는 조급함을 잠시 내려놓는 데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는 모두 각자의 시간 안에서 살아갑니다. 누군가는 빠르게, 누군가는 느리게. 하지만 결국 중요한 건 속도가 아니라 내가 지금 어디를 향하고 있는가입니다.
지금의 나에게 필요한 속도, 지금의 나에게 맞는 호흡, 그것을 스스로 허락하는 것. 그게 바로 천천히 살아도 괜찮다는 말의 의미일 것입니다. 오늘 하루 당신의 걸음이 조금은 느려져도 괜찮습니다. 누가 재촉하지 않아도 괜찮고 누구와 비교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당신의 하루는 당신의 속도로 흘러가면 됩니다. 그리고 그 속도가 당신의 마음을 지켜주기를 바랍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은 충분합니다. 지나치지도 모자라지도 않습니다. 오늘도 함께 걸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시간이 당신의 하루에 작은 숨결이 되었기를 바랍니다.